자, 우리 모두 전문인 선교사 선서를 하심으로 전문인 선교사 교육을 시작하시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창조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성령님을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주관하시는 주로 성삼위일체 주 예수 그리스도로 섬기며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기록된 성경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 계명을 성실하게 지키고 이행하며 자랑스러운 전문인 선교사의 신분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모든 교파와 교회들의 차이를 인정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께 쓰임받는 지체로 여기며 영적인 눈으로 마음의 평강을 보고 영적인 귀로 참 생각을 듣고 몸으로 의의 행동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진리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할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교육을 받은 후 전문인 선교사 사명을 위해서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사명자로서 각자의 십자가를 스스로 지고 세상에 어렵고 힘들고 소외된 이들을 찾아 전문인 선교를 통하여 일자리를 창출해주고 그들과 함께 빛과 소금이 되어 모든 민족 앞에 하나님의 대리대사 직무를 수행한다. 안녕하십니까. 정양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음의 고린도 후서를 심으라는 주제로 고린도 후서 1장 강해를 시작하시겠습니다. 사도가 된 바울, 고린도 후서 1장 1절로 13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교육을 받은 후 다시 세상에 보냄을 받아서 사도가 된 나 바울과 형제 디모데가 고린도와 아가야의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혜로 내려주시는 평강을 여러분이 잘 지켜서 소유할 수 있기를 두 손 모아 빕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위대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이시며 위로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이시며 우리가 전무후무한 환난을 당할 때에도 위로하여 주시며 환난을 이기고 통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하나님께 받은 그 위로와 은혜로 전무후무한 환난 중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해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당하는 고난이 많을수록 그리스도를 통하여 받은 위로도 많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하면서 여러분에게 위로를 가르쳐 주는 것도 여러분이 위로를 받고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위로를 받고 그 위로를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는 것도 여러분에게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우리가 통과한 전무후무한 환난을 통과할 때 여러분도 똑같은 위로로 전무후무한 환난을 통과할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함께 동참하고 있으니 위로에도 함께 동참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러분에게 거는 희망이 든든합니다. 여러분도 우리와 똑같은 위로로 고난을 당할 때 이길 힘과 위로를 얻을 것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아시아에서 진리의 복음을 전하는 일 때문에 겪은 환난이 얼마나 큰지를 여러분에게 알리려고 합니다. 우리를 맞이하는 그 환난은 우리를 너무 힘겹게 짓눌러 도저히 견딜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서서 살 희망조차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죽음의 선고를 받은 몸이라고 느꼈습니다. 우리를 이렇게 무기력하게 하신 것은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만 의지하려 하기 위함임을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험한 죽을 고비에서 건져주시고 지금도 위험한 죽을 고비가 오면 앞으로도 건져주실 것입니다. 앞으로도 위험한 죽을 고비에서 건져주시리라는 희망을 항상 하나님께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우리에게 많은 기도로 협력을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많은 기도를 드리시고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받은 이 축복을 많은 사람들이 보고 하나님께 감사드릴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사람들과 특히 여러분과 대할 때에 인간의 두려움과 거짓 생각으로 말과 행동을 하지 않고 하나님의 평강과 생각으로 진실하게 말과 행동을 하며 살아왔다는 것을 양심을 걸고 하나님 앞에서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여러분이 읽고 이해할 만한 그 글을 써서 보내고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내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써 보내도 그 비밀을 완전히 이해할 날이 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완전히 이해하게 될 날이 올 것이다. 고린도후서 1장 14절로 24절의 말씀입니다. 지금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지식이 부분적으로밖에 이해하지 못하고 있지만 결국 모든 비밀을 완전히 이해하게 될 날이 올 것입니다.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과 생각으로 안전하게 말과 행동을 하는 날에는 우리가 여러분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여러분도 우리를 자랑스럽게 여기게 될 것입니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찾아가서 여러분을 하여금 다시 한번 성령의 은혜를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을 방문한 다음에 마케도니아로 갔다가 마케도니아에서 일을 마치고 다시 여러분을 방문한 다음에 여러분의 헌금을 받아서 그걸 가지고 유대로 갈 계획입니다. 내가 이런 방문 계획을 세운 것은 인간적인 동기에서 내 만족을 위해서 세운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생각을 통해서 우리는 아멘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를 여러분과 함께 그리스도의 생각 안에서 온전한 말과 행동을 하게 하시도록 우리에게 사명을 맡겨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몸의 주인이라는 표로 우리에게 도장을 찍으십니다.